아니 내가 무슨 뒷광고 다시 해달라면 다 해주는 사람이야? 맞아, 해주는 사람이야. 제가 또 주위 식구분들의 무수한 해줘 앵콜 요청에 못 이겨서 을신연스런 을사년 설특선 게이밍기어 뒷광고 앵콜 재판매 들어갑니다. 진생필 홍삼 육십오 퍼센트 할인 주의식 특가, 시골김 최대 오십칠 퍼센트 할인 백과 특가, 소신한우 오십삼 퍼센트 할인 쥐백 특가, 프레스샷 최대 사십이 퍼센트 할인 식과 특가, 서해한과 최대 십구 퍼센트 할인 울라리 특가, 게임검열 헌법소원 진행 비용을 넘어 돈미새 김성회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게이밍기어 뒷광고 오 종 세트. 나도 먹고 나도 먹고 호도 선물 제격이다. 센스있게 또 선물 포장 가능 상품으로만 뽑았어. 상세 내역은 설명란 고정 댓글 참조해줘. 아, 그리고 뒷광고들 존나 재밌게 잘 뽑혔으니까 이미 봤더라도 한 번 더 봐줘잉.
검은 반도체 블랙골드! 대한민국의 최강 수출품으로 떠오른 조수간만의 차가 극심한 한반도만의 극상품 K-푸드! 시골김 숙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킹오파의 김갑환, 사쇼의 김흥재, 기어지의 김민영, 코롬의 김태형, 김이유의 김요한,
태영이의 김만덕, 말달의 김우란,
돌겜의 천상김밥까지. 게임을 하면 김이고 김이라면 쇄골이다. 이 이공공팔 이십오 대선 안동김씨 김성회가 김씨의 명예를 걸고 자신있게 강추하는 김, 맛돌이 밥도둑김, 게이머 최적화 김, 시골김을 소개하겠습니다. 왜 게이머 최적화 김이냐? 김애들은 제일 유명한 영양소가 바로 요드, 요즘 말로 아이오딘. 카사딘보다 더 쩌는 이 아이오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아이오딘 부족과 연관된 자가면역 질환 중에 그레이브즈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레이브즈를 적정글로 만나면 또 이보다 위험한 게 없겠죠. 그러니 아이오딘이 풍부한 시골김을 그레이브즈에 싸서 드셔보셔요. 자, 그리고 시골김을 영양소만으로 먹느냐? 그게 아니지요. 시골김은 씨발 진짜 존나게 맛이 좋아가지고 아주 그냥 탐켄치 마냥 혀에 짝짝 달라붙습니다요. 과장 광고 아니냐고요? 아니야, 팩트야. 봐봐, 시골김 혀에 존나 잘 붙어. 또한 시골김은 롤챔프만큼이나 다양하다. 첫맛은 쌉쌀하고 씹을수록 달아져서 생김으로 먹어도 개쩌는 시골 파래김. 생김? 성형 얼굴에 잘생김 묻었나? 아니, 시골김 묻었어. 밥도둑 시골김과 밥도둑 참깨가 만났다. 밥도둑 초월강으로 반무장강도 변신. 과자처럼 먹어도 밥에 뿌려 먹어도 바삭바삭 고소고소 직스이 식감의 돌김자반. 고소하다 들기름김, 고소하다 참기름김, 백김백색 각양각김, 취향 따라 시골 파티. 이런 챌린저급 시골김을 제가 싸게 해드릴게. 진짜 싼다고. 아니 진짜 싸다고. 정상가 대비 할인율이 많게는 오십구 퍼센트까지. 전제품 무료 배송은 뭐 당연하고 이만 원 이상 구매자 랜덤 열다섯 명 파래김 사십팔 봉 증정. 이런 파격 혜택이 당연히 다 되는 건 아니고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구입한 주위 식구만 되는 거다 이 말이야. 그리고 그 일정 퍼센트가 이 돈미새 김성회의 주머니로 들어온다 이 말이야. 주위 식구 여러분들은 싸게 사서 좋고, 시골김 광고주님은 많이 팔아 좋고, 나 김성회는 돈 벌어서 좋고. 안동김씨 김성회가 추천하는 최흉의 반무장강도 시골김을 사줍시다. 여러분의 입과 혀를 위해서, 김성회의 주머니를 위해서, 그리고 김성회의 용기를 위해서. 고정 댓글에 링크 있어요.
필수 게이밍 기어 삼 종 세트. 뒷광고로다가 싸게 떼왔어. 또 이랑 게이밍 기어랑 뭔 상관이냐? 컨트롤, 평상심, 회복력, 컴평회 티어 상승의 삼 요소. 컨트롤이라는 피지컬적 요소야 당연히 필수겠고요. 하지만 컴만 좋으면 뭐하나? 새가슴은 승급전 막판 한타에서 막 손 떨어대겠죠. 티어 상승을 위한 강인한 멘탈의 필수적인 것이 바로 평상심. 그리고 하루 이틀 한두 판 잘한다고 다이아 찍는 게 아니잖아. 티어 상승의 승률만큼 중요한 게 바로 다승이고, 다승을 위한 무한도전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회복력. 컨트롤, 평상심, 회복력 증진으로 티어를 상승시켜주는 G식백과 삼 종 게이밍 기어 한우 한과 홍삼 비타민. 자, 먼저 컨트롤 향상을 위한 소신한우 프리미엄 최상급 water aging 올리 투뿔 숙성 한우 세트. 최적의 마블링과 타협 없는 육질. 입맛 없던 남편도 밥 한 공기 뚝딱. 우리 아이 성장기 술안주로도 최고야. 아이스팩 대신 한우 곰탕팩이라는 기발한 아이디어. 선물을 위한 포장 최적화까지. 소신 한우의 풍부한 단백질을 통해 손목 근육량을 늘려 정확한 스킬 샷과 회피 기동 가능.
야, 근데 그거 한우냐? 한우야, 한우.
다음 평상심 유지를 위한 서해한과. 인간은 내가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는 감미 수용체를 자극해 단 음식을 당기게 만들고 당분이 흡수되면 피로가 회복되면 안정감을 찾게 된다. 양질 당분의 대명사 수제 한과의 대물림 전통명과 서해한과. 늘 통한 승급전 막판 한타 평상심 유지. 자연빛 깔고들어 색깔부터 고급지다 그지요? 종류도 다채롭고 너무 달지도 않아가지고 먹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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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지가 않더라고 이게. 근데 또 한과 이게 포장 따고 놔두면 금방 눅눅해지잖아요. 그래서 서해한과는 개별 포장, 고급진 황금 보자기 가바, 편리한 핑크 박스형 가바. 맞고도 게임이지요. 부모님의 쓰리고 평상심 유지에도 아주 좋아.
대한민국에 그런 달달한 것이 남아있긴 한가?
남아있어 서해한과. 마지막으로 회복력 증진을 위한 홍삼 비타민. 홍삼은 혈중 젖산 농도와 크레아틴산 수치 등을 감소시켜 피로회복에 도움을 준다. 즉 체젠 증가 버프와도 같다. 정관장과 온누리가 합작 개발한 양한방 융합건기식. 잡삼 없이 육 년근 홍삼 백 퍼센트, 그중에서도 계약 재배된 상위 십 퍼센트 챌린저급 최양산만을 사용한 최흉의 특선 게이밍 기어 진생필. 편리한 정제 형태로 홍삼 쓴맛 걱정 없고, 비타민제 동봉이라 따로 챙길 필요 없고, 선물 포장 존나 간편하고. 그그그 정관장의 롤붕이 직원 아이디로다가 마법공학상자 정관장 패키지 나왔던 거 아시지요? 게이머 친화기업 정관장과 온누리의 최첨단 홍삼 진생필의 체젠 증진을 통해 티어 상승 장기 프로젝트에 도전! 컨트롤 평상심 회복력 소신한우 서해한과 진생필. G식백과 특가 게이밍 기어 삼 대장으로 티어 상승 효심 증과 더블 챙기기! 올리브영 아시잖아요. 겜돌이들이랑 접점 전혀 없어 보이는 것. 아 근데 올영에서만 파는 것 중에 무려 게이밍 기어가 있더라. 입고 족족 완판 행진 오백만 병 팔아 제낀 올리브영 효자 상품.
보라색만 났어.
룰루실드보다 든든한 에너지 실드. 보라색 병은 언제나 빨간 병보다 좋다. 꿀잼 도시 영양군에서도 탐낼만한 보라색 영양 앰플 액상 바이러민.
비타민.
빠른 전멸에 지쳐버린 게이머를 위한 무한 try 최적화 필수 게이밍 기어 프레스샷. 프레스 누르고 쉐이크 흔들고 프레스샷 one shot, 프레스 shake one shot.
가루 액상 섞이는 거 개영롱하다 그지요?
영롱하군요.
아, 눌러서 따먹는 거 개재미죠. 누르면 찍 나오고 다 빠는데 육 점 구 초. 눌다 눌다 좆간편. 아, 맛은 어떠냐고?
맛있어요. 맛있지? 음.
근데 왜 굳이 흔들어야 되냐? 비타민 분말과 아미노산 액상을 따로 담았으니까. 아, 비타민은 습기에 약하잖아. 액상이랑 같이 담으면 비타민이 정신 못 차리겠지요.
정신 차려.
아, 이렇게 별도 캡에 보관해야 비타민이 살아있을 거 아니요.
살았어요.
봄, 여름, 달겨울. 안 그래도 우리들 집돌이잖아. 더워서 더 안 나가, 추워서 더 안 나가. 그렇게 햇빛 못 본 지 언 십팔 년. 게이머는 비타민 D 만성 부족을 달고 산다. 그래서 프레스샷에는 비타민 D 듬뿍 뿐 아니라 대사 증진의 비타민 B 엽산부터 활력 증진의 비타민 E 아연에다 에너지 생성의 나이아신까지 비타민 배드 아연 나이아신, 침대에 파묻혀 살며 아이언 티어를 못 벗어나는 나이 아주 많은 리신 유저를 위한, 나이 아직 젊은 신짜오 유저를 위한 최적화 게이밍 기어 프레스샷. 특히 비타민 비십이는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무려 만 육천육백육십칠 퍼센트 함유. 비타민 그리 때려 먹어도 괜찮냐? 음, 괜찮대. 담달에 오줌으로 다 나온대. 나이 먹으면 약발도 안 받는다 이놈아. 아, 에이치피가 딸피셔. 파란 맛 센 거 드려봐. 프레스샷 마그코어. 비타민 비십이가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의 사만 이천 퍼센트, 글루콘산 마그네슘이 이백 밀리그램 들어가 있다. 마그네슘 개쩔어서 마그코어. 엠지 세대에게도 좋지 않을까? 그 마그네슘 부족으로 눈꺼풀 파르르 떨려가지고 눈 꿈뻑 하다가 그 미니맵 놓칠 때 많다 그지요? 오버로드 시야 끝에 소급 셔틀을 못 봤네? 원활한 신체 생리 조절에도 도움 주고 원활한 리버 드랍 대응에도 도움 주는 게이밍 친화 성분 마그네슘을 consume하고 싶을 때 최고가 바로 프레스샷 마그코어. 프레스 쉐이크 원샷. 먹기 편해, 몸도 편해. 보라색 맛 게이밍 기업. 올리브영 직접 가서 사기 귀찮으시잖아요. 이불 밖은 위험하다. G식백과 특별가 삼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 할인가로다가 편하게 집에서 받고 싶다면 고정 댓글 참조.
먹어야 돼, 입 벌려.